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의 아주입니다.
즐거운 인생.
오늘은 우리 패스트푸드를 탈출하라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망쳐.
도망쳐. 야, 아빠 인사하는 동안 너 혼자 달려가는 <clears throat> 게 어딨냐? 자, 예, 아들.
아빠다.
이거 뭐야? 베이컨이다. 이거 선택하는 건가 봐. 아빠 먼저 가볼게.
네.
으악! 중간은 아니야.
잠깐만요.
으악! 왼쪽이야, 아들.
어? 아, 아빠! 이거 보세요. 여기 이 맨 끝부분에 이게 이렇게 없으면, 아빠 이거 보세요. 맨 끝부분에 이렇게 없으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네. 이야, 아들.
이거 아닐까?
왼쪽일 거야. 아니야. 이거 봐. 아, 이거다.
베이컨 맛있겠구만.
후.
지금 거대야, 거대.
이거 뭐야? Pizza delivery gone. 피자가 잘못 배달됐대.
피자 고정시키는 거. 다 이거. 아빠 이거 피자 고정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피자.
피자.
아들 점심 때 피자 먹었죠?
네. 아주 맛있어 보여.
부럽습니다. 부럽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아빠한테도 한 조각을 남겨놨는.
그래요? 알겠습니다. 고맙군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국수야, 이거 뭐야? 브리또?
아니요, 이거 나초.
아빠 국물에 빠졌어.
나초.
<laughs> 국물에 빠지니까 너무 뜨거워!
이거 뭔가 좀,
예.
오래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 나초가 물에 빠지나?
아니요? 저 그냥 오래 있었는데 빠졌어요.
그래? 왜 그래? 왜 그래야? 왜 그러는 거야? 왜 내 아들을 국물에 빠뜨리고 그래? 저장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뜨겁게 굽히고 있어.
이거 뭔데?
포테이토 칩.
포테이토 칩이에요?
아닌가요?
몰라요. 반지인가? 너 왜 떨어져?
아!
아들 어서와. 어디 갔냐 너?
<laughs> 같이 가요.
아들! 아빠의 쓸쓸한 뒷모습이 보이냐?
<laughs>
<laughs> 어서와 아들.
같이 가요.
그래, 아빠는 널 기다린단다.
와! 빨리 먹으세요.
그래놓고 넌 쌩 지나가냐?
포크 대 나이프. 나이프입니다.
포크입니다.
아!
너 지금 포크 보고 나이프라고 하는 거니? 대단하군.
<laughs>
대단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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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찜프, 찜프! 찜프! 누가 햄버거, 어!
뭐야 이거?
이거 살인마 칼이네?
저 사람이랑 싸워야 돼?
아니요?
너무하잖냐? 으아, 으아, 무서워. 무시무시해.
일단 이렇게 탈출.
으아, 으아,
<laughs>
으아, 으아, 무서워요.
포테이토 칩! 아니, potato ring! 아니, potato long! <laughs> Potato long!
프렌치 프라이라고 해줄래요?
<laughs>
포테이토 롱은 뭐야 또? 어?
어, 이거 뭐야? 와, 공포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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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거 완전 공포!
지금 너 거 보다가 나 포테이토에 걸려 넘어진단 말이야. 자꾸 부르지 마, 날.
공포다.
뭐야.
이 노란색 꽃 위에 가니까 더 잘 갈 수 있어요.
예. 노란색. 아빠 속이는 거지, 또.
아니에요. 검은색 꽃 위.
밟고 죽으라, 이 말. 이거, 그거네. 솔방울이네.
와.
누구 머리 같은데, 이거? 이거 뭐야? 슈퍼마리오. 꺼럭꺼럭.
<laughs> 시간도 없이 그냥
자, 이거는 콜라병이구만요.
맛있겠다. 아니, 달콤하겠다. 맛있겠다, 맞지?
우리는 제로 콜라를 먹습니다. 제로 스파이스.
오, 저 방금 전에 죽을 뻔했어요.
죽지 마! 죽지.
여기 날카로운 곳은
우와, 아들 PC방에
PC방. PC방!
치즈 있는 거 한 개 없는 거 한 개씩 먹으라고 아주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는 엄마입니다.
<laughs>
엄마 기억하시죠? 다람입니다 했던 그 엄마입니다. 다람입니다. 다람입니다. 다람이에요. 다람입니다. 어떻게 가는 거야, 아들?
어, 뜨거요!
아들 빵을 입에 물고 얘기하는 거니? 아들 빵을
어, 뜨거요!
입에 물었니?
어, 뜨거요!
하긴 빵을 코에 물 수는 없으니까 썩은 햄버거 조심해요.
어, 뜨거요!
탄 거. 아, 소금이 내 눈에 들어갔디야. 이거 위험한데. 아, 죽었다. 이거.
어, 뜨거요!
아, 또 죽었다. 계속 죽는데? 천천히 와봐. 아, 이렇게.
맛있군!
아들 PC방에 간식이 맛있나요?
응.
최고지, 그치?
네.
프렌치 프라이를 잘 밟고 와야 되는 구간이 있습니다. 굉장히 좁으니까요. 다들 조심해야 돼요. 후, 이거 뭐야?
네, 그리고
하, 세상에서 가장 긴 프렌치 프라이래요. 뭐 어떡하라는 거지? 이렇게 타고 올라가라는 건가? 그렇군. 자, 여기서 그냥 뛰어내려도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아빠?
에?
이 큰 상자들 지날 때 어떻게 지났어요?
에? 그냥 밟고 지나. 썩은 햄버거 조심해.
썩은 햄버거야, 역시. 탄 햄버거가 아니야.
그래. 썩은이야, 썩은. 자, 햄버거. 햄버거 아저씨, 햄버거 아저씨한테 먹혔다. 미스터 버거의 내부래.
저 좀 기다려줘.
뛰어내린다. 안녕.
안 돼.
이거 뭐야.
세상에서 가장 긴 이 potato ring. Long, potato long.
긴 포테이토롱.
네.
그 말을 한국말로 다 옮기면 긴 포테이토 긴.
엥?
긴 프렌치 프라이라고 해줄래요?
<laughs>
긴 포테이토 긴. <laughs>
저도 먹혔어요.
그래, 여기 뼈가 있어. 이 아저씨 뭘 먹은 거야 도대체?
<laughs> 치킨에 뼈 째로 먹은 거 아니에요?
이건 치킨의 뼈가 아니야.
그럼요.
이거 족발인가 봐. <gasps> 족발 먹고 싶어요. 역시 즐겁게 게임을 하니 배도 고프고.
아빠 같이 가요. 저 코앞에 있어요.
어디? 코가 어디 있어? 너 내 코가 보이니?
네.
우리는 코가 없는 캐릭터야.
<laughs>
<laughs> 왜 뛰어들고 그래?
응원해주세요!
조심히 와, 아들. 쌩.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왜 응원해달라며? 응원했잖아.
응원하면서 계속 응원해주세요. 점프하면서.
뼈를 타고 올라가야 돼. 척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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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추. 이런 척추는 아주 익숙하죠, 탈출맵에서, 그쵸?
네.
목젖. 아, 목젖을 때려! 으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지.
<laughs> 튕겼다.
너무하잖아. 아니, 죽는데. 자꾸 죽는데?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도대체? 으아! 점프, 점프. 아, 오케이. 점프를 해야 되는구나.
같이 가요.
잠깐만, 나 죽었어. <laughs>
한번 뒤를 봐보세요. 똥꼬가 있을지도 몰라.
아! 맞아. 더러워서 피하는 응가가 아니라 무서워서 피하는 응가가 있죠, 로블록스에서는. 그쵸?
네.
롱. 방금 뭐였지? 방금 읽어놓고 까먹었다.
네, 포테이토. <laughs>
아니. 프랭크라고 했는 것 같은데. Sugar brick road.
프랭크?
Cross, sugar brick road라고 했는데. 아, 이건가 보다. 이거, 홍두깨. 홍두깨, 맥도날드 아저씨가 저기 썰고 있다. 가짜 맥도날드 아저씨입니다.
그러니까 같이 가요.
그거랑 무슨 상관이지? <laughs> 잠깐만.
난 아주 쉽게 갈 수 있지.
여기에 닿으면 죽는다. 어떻게 가라는 거지? 이렇게 가야 돼. 잠깐만. 아들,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너무 먹는 소리를 크게, <laughs> 크게 내는 거 아니야? <laughs> 뻑뻑 끓이는데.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 뻑뻑 끓이면서 아주. 여기서 길을 잃었습니다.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펜을. 아하, 오케이.
같이 가요.
또 여기 들어가면 죽겠지. 오케이. 오, 무서워요. 칼 봐요. 맥도날드 아저씨 보여줄까? 왜? 도마.
저 케첩 좀 봐.
으아, 케첩 봐. 아! 안 닿았는데 죽었어.
아빠!
네?
여기 있어요.
그래. 아들 여기 안 닿아도 죽을 수 있으니까 다 된 다음에 가야 돼. 가자. 너 뭐했니? 왜 혼자 엎어져? 안녕.
아, 안 돼요.
자, 다음 스테이지 이거 타고 올라가야 되겠지?
같이 가요.
걸쭉한 이 국물은 무엇인가요? 걸쭉.
그거 막, 뭐지?
후.
카라멜
카라멜.
국물.
국물. 이거 뭐야?
이거 봐.
날 밟고 가라는 뜻.
날 막 튕겨내냐? <laughs> 안녕하세요.
어, 쥐! 쥐 죽어!
쥐가 아, 그 안에 있는 거 쥐였어? 물 안에 있는 거?
네.
어휴, 나 비위 약하단 말이야.
꼬리에 닿으면 죽어. 네?
나 비위 약해서 그런 거 별로란 말이야. 어휴, 어휴.
꼬리 닿으면 죽어.
그러니까 꼬리에 자꾸 꼬리가 날 밀더라고. 역시 쥐. 아! 아.
아빠 어디에서 깨어났어요?
저기 포테이토를 밟아야 돼, 아들. 나 너 뒤에 있어 지금. 그래, 그걸 밟아.
포테이토요?
포테이토. 테이블 말고.
아, 여기 사다리가 있네. 아, 뭐야!
아빠는 테이블인 줄 알고 밟았는데 떨어졌어. 후. 이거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거기에서 죽었어요.
아닌데.
엥?
또 거짓말한 거냐?
아니에요.
너 또 아빠를 죽이고 싶?
아니요, 저 정말로 죽었어요.
아! 너 또 아빠를 죽이고 싶냐?
아니, 저 정말로 죽었다니까요.
너 자꾸 아빠를 죽이고 싶냐?
아니, 아니, 정말로 죽었는데.
아, 이게 끝에, 햄버거 끝에 잘 가서 뛰어야 된다.
네.
자. 후.
어, 뭐야? 어, 삐에로. 어,
오케이. 후.
삐에로 몸속 안에 괴상한 게 있어요.
후. 으아! 깜짝이야. 이거 뭐야? 도대체 얘네들은 뭘 먹고 살길래? 그치?
네, 뚜껑 자체로 먹었어요.
허허.
통 자체로. 배탈 날 텐데.
그러네. 칠리 소스네. 스쿠비두의 칠리 소스가 생각납니다. 스쿠비두비두. 후, 후, 후. 그거 뭐야? 또 썩은 햄버거야? 초록색? 타코네. 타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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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다. 저기 멕시칸 푸드 먹고 싶은데? 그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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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같이 가요. 한 번 죽으니까 밀려났어요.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와.
페르시아 왕자니까 같이 가요.
우와! 너 어디 떨어졌어? <laughs> 너무 떨어진 자세가 너무 웃겼어.
페르시아 왕자. 교관이 명령한다.
교관이 멍!
아니, <laughs> 교관이 명령한다.
멍, 멍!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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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빨리 날 기다리도록 해라.
빨리. 빨리 기다리는 거 뭐야?
<laughs> 빨리 멈추라는 뜻이죠.
잠깐만, 이거. 와, 이거 어질어질합니다. 이런 건 조심해야 돼. 오, 오. 아들, 여기 조심해야 된다. 무서운 게 있다.
이거 완전 뜨드드 치치인데.
후! 뜨드드 치치. 아, 로키. 따다단. 뜨드드 치치. <laughs>
어?
이거 뭐야?
꿀팁?
I can free it, feel it. 아니, 문을 잠궜대. 근데 뭘 feel it이야. 타 넘어가야 된다는. 아! 여 끝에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구나.
아빠 그럼 같이 가요.
아니, 그거랑 같이 가는 건 무슨 상관이냐.
<laughs> 아니!
그러면 같이 가자니. 아니, 무슨 상관이냐고. 내가 이렇게 가면서 아들 길을 알려줘야지 너가 쉽게 오지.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냐고! 말해봐. 어? 잘못 왔나봐.
아빠, 저 꿀팁 알아요.
뭔데요?
보여드릴게요.
미로네, 아들 이거. 미로야, 미로. 아들 이거 미로야, 미로.
네, 저도 아는데. 아, 아니 나 왜 자꾸 죽지? 그래, 신중하게 하자.
미로를 지나면 이건 도대체 뭐야? 불의 정령이야, 뭐야?
<laughs> 아빠!
네?
<laughs> 아, 아빠 너무 빨라요. 아, 나도 빨리 가야 해.
야, 아들. 그래. 거기서 아빠가 길을 알려줄까?
<laughs> 아빠, 저.
자, 잘 피해, 잘 피해서, 안 돼!
<laughs> 아니, 길 알려주세요.
너 마음대로 해. 싫어.
아니, <laughs> 길 알려.
다 온 거야, 그러면. 이거 봐. 햄버거 자동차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저 아저씨 뭐야?
공포다. 아빠, 여기 중에서 어느 문이에요?
둘 다 똑같아요.
아.
저 아저씨 뭐야, 도대체? 저 아저씨 뭔데? 이렇게. 여기 스피드 맵 있습니다, 아들. 우리 로블록스 초기에 우리를 엄청 괴롭혔던 그 스피드 맵. 기억하죠?
네.
진짜 고생 많이 했다, 그때. 그치?
네.
이거 뭐야? 불타는 소시지. 불타는 소시지. 불타는 소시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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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아빠를 위한 우리 또 아아즐 PC방에 서비스가 곧 올 예정입니다.
뭔데요, 이번엔?
핸드드립 커피. 엄마가 아빠를 위해.
저는요.
너는, 아, 죽었다. 아니, 아, 저 아저씨보다 먼저 가야 되나봐. 오케이.
저는요! 난 간식이 없어.
간다. 핸드드립 커피가 아니라 더치커피. 저 아저씨보다 먼저 가야 돼, 아들.
네.
아저씨보다 느리니까 아저씨가 문에서 기다리더라고, 무섭게. 알지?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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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자!
아, 이 차들 타넘을 수 있구나, 아들.
네!
그치? 난 또 몰랐네.
불타는 소시지.
불타는 소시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아.
왜? 왜 아기야? 뭐 있어?
아니요, 자동차에 치였어요. 좋아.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미안해요. 아저씨, 아저씨 미안해요.
불타는 햄버거.
예, 왔습니다.
좋아.
끝났나봐요, 아들.
네.
예, 여기 식당이다. 식당에서 맛있는 거 하나 먹고 갑시다. 아들 기다릴게요.
불타는 소시지.
그래, 여기 오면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어요.
여긴 집게!
에이?
리안데?
집게리아.
네. 영화 보시면 이런 게 나옵니다.
어떤 영화죠?
네모바디 스폰지밥.
그래요, 맞아요. 거기서 집게리아의 버거의 맛의 비결은 뭐였죠?
게살버거.
그러니까 게살버거의 맛의 비결은 뭐였죠?
너.
너.
<laughs>
바로 스펀지밥이었습니다. 자, 어서오세요, 아들.
네, 저 승리가 코앞이에요.
그래요. 아빠가 널 기다립니다. 아저씨 막 따라온다, 조심해라.
네.
야, 고맙습니다. 오늘의 간식 커피가 도착했습니다.
저는요! 어!
조심해, 조심해. 차에 치인다, 조심해. 다 왔다, 아들.
어!
예, 아들, 고생했어.
아빠!
이거 봐. 유모차. 버거 모빌.
그러면은, 버거무비?
이거 봐. 이히, 부릉부릉.
그럼 나는 다 가져야지.
부릉부릉, 꽝. 부릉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
이거 보세요. 이건 도그.
안녕. <laughs> 여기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와 아들의 아재였습니다.
즐거운 인생.
여러분, 안녕.
안녕.
해마 괴롭히지 마. 안녕.
안녕. 뿅.